사진에다가 스케치를 좀 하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나올 거다라고 클라이언트님이랑 계획도 공유하고.
그녀의 디자인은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닌 하나의 작품을 완성한다는 생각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. 전화를 받는 그녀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며칠 전 스튜디오 작업을 의뢰했던 고객의 전화인데요. 무슨 일일까요?
그쵸. 네, 그러긴 조금 네, 어렵죠. 사장님? 조금 작업이 어려울 것 같아요. 시안이랑 이런 것도 다 넘겼는데
괜찮아, 괜찮아.
조금
하는 일이 그거니까 상관없어.
좀 아쉽네요.
다른 일 하면 되지.